아니에요. 진짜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무슨 씨바지도 아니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? 우리 언니가 좀 이 결혼을 한 것 같기는 한데 맞죠? 결혼을 하셨죠?
네, 결혼했어요. 응.
남편분 성함이 어떻게 되셔요? 왜 남편은 남편인데요. 남편인데 좀 남매같이 있잖아요. 궁합은 좋은데 미안한데 너무 남매 같은 사이처럼 이렇게 궁합이 들어오다 보니까 싸움도 정말 많을 거고, 아마 우리 요 엄마가 남편을 대신해서 뭔가 돈을 버는 어떤 뭐 돈벌이, 뭐 집안일, 죄송하지만 우리 엄마가 다 하고 살아야 될 겁니다. 이 남자 자기 손 움직여서 하는 일 별로 없거든요. 죄송한데. 결혼은 했다라고는 보이기는 하는데 죄송한데 이 남자랑 이 중간에 이 끊긴다 소리는 나가거든요. 그거 막 이혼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?
네, 지금 이혼을 준비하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남편은 결혼을 지금 두 번 한 상태였고요. 이제 사기 결혼을 하게 된 거죠.
몰랐다 이 말이네요. 결혼하기 전에.
몰랐어요. 몰랐고, 어, 어디서부터 얘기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사실 지금 저도. 처음에 그렇게 이 사람이 저를 사랑한다라고 느끼지 못했던 정도쯤에 헤어지려고 하고 있었던 시절이었겠죠. 그때 아기가 들어섰거든요. 아기가 들어섰고 저는 그래도 애 아빠다 보니까 지우든 안 지우든 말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얘기를 했는데 아니, 아 그래 낙태해라 하겠다. 그게 아니에요. 반대예요. 오히려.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 전에까지는 저를 봐도 저를 바로 바라보지 않았다면 아기를 가졌다라고 말을 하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제가 어디 가는 것조차 차에 타는 것조차 제 손으로 문 열어본 적이 없어요. 너무 좋아했고요. 나의 보물이다. 난 이 아이를 평생 진짜 나의 진짜 어, 끊임없는 사랑을 주고 키울 수 있다. 이러니까 누군들 안 넘어가겠냐고요.
결혼을 했다라고는 하는데 이 남자가 자기 자식이라고는 사실 우리 엄마랑 사이에서 자식이 첫 자식이라고 보이거든요. 근데 한 번 결혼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이 사람 결혼이요 두 번 정도 될 겁니다.
네, 맞아요. 제가 혼인신고 그 하도 이상해서 딱 이걸 어떻게 발견한지 아세요, 선생님? 남편 차에 앞에 박스가 있잖아요. 그걸 열었는데 그걸 열었는데 청첩장이 있는 거예요. 아, 그때 남편의 추궁에서 혼인증명서를 떼서 봤어요. 그러니 과거에 두 번이나 혼인신고를 했던 기록이 있더라고요.
이 아빠야 입장에서도 아마 더 thank you지 않았을까 싶어. 왜? 그전으로 해가지고 우리 엄마랑 그 사이에서 결혼, 이 연애를 하다가도 얘가 결혼하면 어쩌지? 라는 마음에 항상 전전긍긍 아니었겠습니까? 왜 결혼식을 이제는 어떤 낯으로 이제 결혼식을 했겠냐. 사실 그런 생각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결혼 얘기 나오면 큰일 났다 하는 와중에 애가 생겼다 그러니까 오늘 thank you 아니겠어. 와, 애 때문에 우리 결혼식은 조금 미루자 했.
뭐 그런 핑계를 댈 수도 있었겠고요. 맞아요. 딱 그거였어요. 아니, 너무 아이를 좋아하는데 결혼식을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처음에 조금 조금 이 나를 결혼식, 나를 보여주길 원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편이 설명해 주는 거는 이 아이가 너무 소중해서 혹시 유산이 될까봐. 결혼 준비하면 너가 너무 스트레스 받을 거다. 결혼식 이거지. 나는 근데 너도 스트레스 받는 걸 또 싫고 내 아이가 혹시나 그런 모든 스트레스 노출되는 게 너무 싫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나는 그게 나쁜 거라고 생각을 못했죠. 좋은 쪽으로만 생각을 했던 건데 답은 후자였던 거예요. 결혼식을 해본 적이 있다 보니 그 친척들 일가들이 한테 제가 또 새롭게 결혼한 와이프랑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겠죠.
이래 됐든 저래 됐든, 응? 엄마야가 지금 아기를 키우고는 살아가야 되는 이 시점에 아빠야랑의 관계를 끝낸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끝낸다 하더라도, 근데 우리 이 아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엄마 쪽으로 올 것 같지는 않아요. 아빠의 집에서 이 아기를 안 놔줄, 그러니까 니랑 이혼은 할게, 근데 애는 놔두고 가라 이런다 할 것 같은데.
처음 아니에요. 진짜 저는 상식적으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제가 무슨 씨바지도 아니고.
미안한데 이 사람 결혼도 이제 습관이 됐어. <laughs> 결혼도 습관이라고. 한 번 해봤고 두 번 해봤고.
이게 다 습관이. 제가 더 소름 돋는 건 제가 이제 결혼했던 사실 알게 됐잖아요. 그러고 나서부터는 또 삼백육십 도 틀려지는. 그러니까 나는 너무 미칠 것 같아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모르겠어요.
사실 우리 엄마야는 너무 착한 게 죄라면은 죄다. 눈앞에 있는 거를 너무 믿어버리다 보니까.
차라리 저는 놔준다고 할 때 도망가세요.
응? 차라리. 그리고 저기 뭐야, 지금 아 애기 그거를 저거 신고는 하셨겠네요.
네, 혼인신고는 되어 있는 상태, 아, 그러니까 애기의 출생신고는 해요, 있는 상태고요. 지금 저도 말이 안 나와요. 출생신고는 지금 되어 있고 이제 이혼 준비 중이죠. 이제 변호사 만나서 서류 다 써져 있고, 변호사 말로는 이러, 이렇게만 갔을 때 제가 무조건 재판에서 승소할 수는 있대요. 왜냐면 부부로서 적어도 어, 내가 결혼했다 안 했다에 대한 사실은 고지할 의무가 있는데 이 사람은 그걸 속이고 결혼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부분에서 재산적인 부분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혜택을 좀 받을 수 있으니 절대 합의하지 말고 일단 그 집을 나와서 어, 이거를 사건을 준비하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제가 재산 분할이라든지 이 억울했던 이런 거를 조금 금전적으로도 제가 뭐 받을 수 있을까요?
우리 엄마가 소송을 걸었을 때 승소를 하실 수는 있겠다라고는 보이는데 어떤 금액을 받아라라고 했을 때 그 금액을 우리 엄마한테 줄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다라고 보여요. 그래도 돈을 받을 수는 있겠다 소리는 나가다 보니까 이거는 진행을 하시는 게 맞겠고, 우리 엄마가 뭐 피해를 보거나 그렇게 나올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딱히 뭐 돈으로 피해를 보는 것보다 사실 우리 엄마 인생 자체를 피해를 봤다는 게 더 크긴 크지.
일단 뭐 시간이 좀 걸려도 저는 최대한 노력을 해보고 싶고요.
우리 엄마 같은 사람이 차라리 그 사기 결혼으로 해가지고 이 증거만 명확하게 가지고 있고 이렇게 한다 그러면 혼인 무효, 그 혼인 무효 이런 거를 차라리 신청을 해봐요.
어, 알겠습니다. 오늘 그러면 이제 또 그 변호사랑 이제 만나기로 했거든요. 한번 여쭤보고 하겠습니다.
네, 잘 진행하세요. 네.